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좋은 소식을 가져왔는데 저희에게는 좋은 소식입니다.
네, 좋은 소식이요?
저희, 저희끼리는 좋은 소식이고요.
음, 우리끼리?
예, 이 지금 제가 말하려는 내용은 좋은 소식은 아니에요.
우리끼리? 네, 뭔데요?
네, 그 최은순님 기억하시나요?
음, 뭐지? 최은순, 순이요?
네, 순.
숙이요? 순? 누구시죠?
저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장모님과의 궁합을 봤어요.
그건. 아, 네네네네네.
저희가 올해 일월경에 촬영을 했었는데 그때 점괘가 지금 다 맞아가지고.
어, 네네. 그때 뭐라고 했나요, 제가? 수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구설수. 근데 까딱 잘못하면 관재까지 들어온다. 예.
장모요?
어, 관재까지 들어온다. 올해는 안 좋아요. 운기 자체가. 예.
그래서 올해 지금 관재가 제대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음, 음. 들어갔나요?
네, 일 년 법정 구속의 결과가 나왔고.
음. 음. 모르겠어요. 저는 그때 그냥 뭐 이분들만 봐서 그냥 느껴지는 기운으로만 예씀을 드린 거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최은숙님 이분이 굉장히 시끄러웠어요. 그리고 사람으로서 시끄럽고 뭔가 구설에 휘말리고 그러면서 이게 퍼, 어, 커지면 관재까지 들어가는 걸로 나는 보였거든.
네.
근데 이게 뭔가 어, 그때 지금 현 대통령 어, 지금 대통령 그분이 같이 휘말릴 수도 있다라고 나는 말을 했던 것 같아. 맞나요? 어, 어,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 이걸로 이게 조금 좀 고비가 되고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시끄러웠어요. 뭔가 막 시끄럽고 사람들이 막 들썩이고 일어나고 여기에서 막 정신을 못 차리고 뭐 그러다가 관재까지 뭐 내가 가는 걸 보였거든. 근데 이제 그냥 우리가 또 그렇잖아요.
음, 그렇죠. 말을 함부로 하기에는 좀.
아는 분 함부로 하면 또 뭐 난리가 나니까 그냥 관재가 걸릴 수가 있다라고 나는 말을 했던 것 같아. 근데 그게 보였었거든. 어, 근데 좀 많이 올해 수가 좋지 않을 거예요. 그분이. 내가 안 좋아, 안 좋다고 그때 말씀을 드린 건데 많이 수가 안 좋기 때문에 많이 시끄럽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은 들어요.
이게 좀 팔불출하지만 제가 선생님과 이렇게 같이 일을 해오면서 예언이 다 맞았었거든요.
네. 그래요.
진짜? 진짜로. 뭐 틀린 게 없었어요. 영상을 뭐 내리거나 뭐 이런 경우가 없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걸 또 더 많은 분들이 아셔서 이렇게 좀, 이 좀 좋은 기운을 같이 받아갔으면 좋겠는데 좀, 예.
어. 음. 네. 근데 좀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 뭐 알죠. <laughs> 되게 뭐 짜고 고스톱이다.
네.
다 알고 그런 거 아니냐. 근데 앞으로 일어날 일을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짜고 고스톱이 되겠어.
그니까요. 그니까요.
근데 사람, 음, 그냥 뭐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그냥 그대로 봐주셨으면 좋겠어.
그걸 지금 증명해내고 있어요.
뭐 이렇게 그 사람을 나, 뭐 깔고 뭉개려고 하지 말고 그냥 믿든 안 믿든 꼭 믿어달라고 우리가 하는 건 아니니까 현실 그대로 그냥 받아줬으면 좋겠어.
음.
음.
아무튼 피디님 말대로 뭐 우리한테는 좋은 거지만 또 이게 좋다고 말을 할 수는 없겠네요. 안 좋은 일이다 보니까. 음.
님의 이렇게 손님들과 이렇게 신도님들 뭐 이렇게 미래에 대한 예언을 해주시고 그게 딱 들어맞으면 어떤 기분이에요?
네. 네. 솔직하게 얘기해요?
네.
그럴 줄 알았다.
아.
<laughs> 솔직하게 그럴 줄 알았다. 음, 맞다.
어, 멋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와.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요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